일 일 오후 구 시 이십칠 분께 서울시청역 인근 교차로에서 차량이 인도로 돌진하는 대형 교통사고가 발생했다. 경찰과 소방당국에 따르면 이 사고로 아홉 명이 숨지고 네 명이 다쳤다. 사망자 아홉 명 중 여섯 명은 현장에서 사망했고 세 명은 심정지 상태로 병원에 이송됐다가 사망 판정을 받았다. 부상자 네 명 중 한 명은 중상이며 세 명은 경상이다. 부상자들은 모두 인근 병원으로 이송됐다. 중구청은 소방과 보건소, 경찰 등과 협의해 사망자 신원이 파악되는 대로 병원에 이송하고 유가족에게 알릴 예정이다. 소방당국은 사고 직후 사람이 열 명 쓰러져 있다는 내용의 교통사고 발생 신고를 접수해 출동, 오후 구 시 삼십삼 분께 현장에 도착했다. 이후 대응 일 단계를 발령하고 차량 삼십칠 대, 인원 백삼십사 명을 투입해 사고 현장을 수습 중이다. 목격자 진술 등을 종합하면 시청역 인근 호텔을 빠져나오던 제네시스 차량이 역주행해 비엠더블유와 소나타 차량을 차례로 추돌한 후 횡단보도로 돌진하면서 신호를 기다리던 보행자들을 잇따라 들이받은 것으로 파악됐다. 경찰은 제네시스 운전자인 남성 에이 육십팔 씨를 현장에서 검거했으며 일단 병원으로 이송했다. 운전자와 부부 관계로 차량에 함께 타고 있던 육십 대 여성도 함께 병원으로 이송됐다. 이 남성은 급발진을 주장하고 있고 음주운전 혐의는 없는 것으로 파악됐다. 마약 투약 여부나 졸음운전 여부도 아직 확인되지 않았다. 경찰은 어씨의 상태를 확인하면서 목격자 진술 등을 토대로 정확한 사고 경위를 파악 중이다. 서울시 교통정보센터는 이날 오후 십 시 오 분께 세종대로 시청역 앞 추돌 사고 처리 작업으로 양방향이 전면 통제되고 있다며 운전자들은 우회하라고 안내했다.